네, 안녕하세요. 터보디스마운트 모바일로 다시 돌아왔어요. 아까 플레이 6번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5시까지 가고 정전 때문에 죽음요. 갑시다. 네. 네, 역시 맵 다 열림. <laughs> 좋아요. 뭐 아주 뭐 간단하게 오리지널 맵으로 하겠군요. 천재인데? Hi guys. 오늘 로버트가 멋져 보이는군. 이걸로. 차도 많아짐. 좋아. 가자. 예.
No.
벽을 좀 가까이 설치해야 할 듯. 뚜루뚜. 두구두구. 두구두구. 고. <laughs> 예, 아, 넘김. 딱 좋다. 갑시다. 밴에 더 이상. 아, 이건 너무 적어. 움직이지도 않고 3일 되면 어떡하니? 출발. 속도 너무 적은 듯. 로버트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할 것 같은데. Oh my god. 오, 넘김, 넘김, 넘김. 아, 젠장. 안 돼. 어, 차 꼈어? 로버트 니 차 꼈음. 멋지네. 속도가 너무 적었나 보다. 다시. 간다. 로버트가 예! 어? 예. 토끼 띵을 할 것 같은 느낌이야. 스키드 마크 해보겠습니다. 로버트 알지? 너 레이싱 선수야. 스키드 마크는 스피드가 생명이야. 저 차를 이겨. 저 차를 이겨. 달려 로버트. 저 차를 이겨 바보 멍청아. 어디 가는 거야? 저 차를 이겨야 해. 겁나가 죽어. 저 차 안 이기면 너 죽어. 내가 장담한데 너 진짜 죽어. 오케이? 너 맨날 죽어왔지만. 아! 이럴 줄 알았어. 네 차 부러졌잖아. 너 뼈도 부러지고. 나 지금 트럭 천장이랑 뭐하니? 천장 맞나? 천장인 것 같은데. 천장이면 천장이고.
터프가이 로버트가 왔다. 예, 달려 로버트. 넌 잘하고 있음. 넌 잘하고 있어. 넌 진정한 남자야. 저 차를 지면 안 돼. 터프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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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겼다. 근데 너 생사가 문제다. 그냥 고절됐어. 됐나? 아이고, 죽었다. 너 다리가 다 날라갔네. 인정. 다른 맵 하겠음. 다른 맵 할 줄 알았나? 여기 차가 나겠다. 여기는 브릭 일로. 로버트, 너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깜짝이야. 아, 잘 가고 있다. 내가 이기고 있어. 로버트, 내가 잘하고 있어. 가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이게 바로 깜짝 선물이다. 아, 아직도 잡고 있네. 잠깐만. 그래서 내가 노라는 말이었어. 너의 스포츠가 부셔지지 않도록. 저 차는 넘어졌네. 아이고. 괴한니 로버트? 안 괜찮은 듯. 여기 로버트 기준에서 오른쪽 팔에 로버트 연인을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깨 동무 이게 바로 로버트 연인이 다리가 부러진 로버트를 도와주는 상상. 도와주는, 아, 모르겠다. 로버트 다시 돌아왔구나. 너를 위해 진짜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넌 반드시 죽고 말 거야. 브리기 대신 메가힐로. 가자, 로버트. 다음 생에 만나요. 너 로우라이더가 아니야. 그리고 넌 그냥 평범한 로버트일 뿐이지. 그리고 난 이제 죽음. 아하! 까지 다 부셔졌네. 허리도 부셔졌나? 너 머리 어디 갔니? 잠깐만. 얘 몸이 다 엔진 속에 들어갔네? 와, 이거 짱인 듯? 여기 엔진 내부도 보여. 아, 엔진. 오. 엔진 이렇군. 이런 엔진 쓰는 거야, 로버트. 지금 알았지? 네가 엔진에 들어가니까 어때? 다시. 이거다. 세스쿼치. 짐승의 뜻이. 갑시다. 오! 엄청 빠른데? 가자. 로라이더가 아닌 로버트. 저기 벽이 또 있네? 조심하세. 뒤로 날아갔네? 죽었네? 죽었니? 또 엔진으로 들어갔네? 목은 안 부셔서 다행이다.
몸 부셔지면 절대 말은 못했을 거야. 지금 날아쓰지? 우월이라도 잘해서 다행이네. 오, 너 다리를 직접 보는 거구나, 이제. 엉덩이가 돌아가고 있어. 너의 엉덩이에 무슨 짓을 한 거니? 넌 너의 엉덩이는 돌연변이 엉덩이야, 분명. 다른 맵. 이거다. 프로그. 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세스카지로 간다. 풀스피드. 아주 좋아. 아니구나. 풀스피드가 왜 아닌데? 저 누가 설치해놨어? 저 원래 있던 거니? 로버트 네가 설치한 거야? 그럴 줄 알았음. 잠깐, 차 어떡하라고. 로버트 너의 세스쿼치 가져가야지. 너의 세스쿼치가 지금 이렇게 됐잖아. 걔 아니 세스쿼치? 근데 지금 저 버스만 멈춘 거임? 로버트 왜? 로버트 인사하고 있네. Hi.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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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진짜 이럴 거야? 너 중간에 이거 놔둔 거야. 내가 놨나? 모르겠다. 이건 빼고 이건 놔야지. 슈퍼카로 가자. 넌 멋진 놈이야. 나 항상 그렇게 생각하지. 멋져도 그렇게 하면 안 돼. 가자, 로버트! 자, 경로 바뀐 건가? 아니구나. 경로 바뀌었네. 로버트 경로가 바뀌었어. 잘 잡고 있어. 다리라도 잡고 있네. 아이고, 망했네. 이럴 줄 알았다, 로버트. 이게 바로 너의 후회야. 인생 최고의 후회. 야, 경로 잘못됐네. 똑바른 경로로 가야지, 로버트. 그래서 너무 위험한데? 저 차에 부딪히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었네. <gasps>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니? 얘 뭐하고 있는 거야? 얘 진짜 무의식적으로 그거 하는 듯. 자세를 바꾸자. 이건 너무, 너무 위험하다. 첫 번째 자세로 가는 거야, 로버트. 그게 제일 안전하거든. 가자, 로버트. 너의 슈퍼카는 내가 보증해줄게. 눈뻥임. 그냥 죽어라. 에야! 어? 이게 안 죽었네. 이게 안 죽었어. 차는 엄청 멀쩡한 것 같은데 왜 앞으로 안 가지? 아, 이거 이상해.
그냥 밴으로 바꾸겠음. 너무 렉 먹는 듯. 가자. 오, 풀 스피드가 아니네. 아, 진짜. 저 한 칸만 채우면 풀 스피드인데. 그래도 지금 빨라. 너무 빨라. 루버트 이제 곧 죽을 듯. 잘 가라, 루버트. Oh my god, 아직도 살아있네. 끝장 보자, 루버트. 루버트. Oh my. 트럭이 무슨 짓을 한 건지 모르지. 너 다리가 다 탔겠다. 내 배는 이렇게 됐네. 저기 참 자주 가네. 다른 맵. 프리웨이. 이게 제일 재밌는 맵임. 제일 재밌는 맵은 아니라고. 뭐야. 든, 든, 르르르. 됐다. 너 멋진 놈이야. 늘 그랬듯이. 그리고 너 곧 늘 그랬듯이 죽을 거야. 잘 가라, 로버트. 너의 차는 안전하지 않고 너도 안전하지 않지. 다행이다, 머리는 안 빠져서. 머리 빠졌나? 안 빠졌네. 아, 머리 빠졌다. 아주 좋은데? 저 머리 있네. 허리도 골절됐어. 전치 2주네. 2주라서 다행이네. 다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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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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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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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됐다. 뭐야. 가자. 너의 차는 곧 박살날 거야. 너도 박살날 거고. 예! Oh my god, 이거 넘겼음? 살았네. 눈 취소. 차는 계속 가고 있어. 하트백 돌진. 이걸로 부서지니? 너 정말 약해. <laughs> 가자. 다시 가야 돼. 가자, 로버트. 왜? 이거 왜 뒤로 가? 미쳤나봐. 너의 차 미쳤어, 로버트. 원래부터 그랬나? 다시. 가자! 드디어 넘기는 거니? 말 취소. 너 맨날 이렇게 죽더라.
그래서 내가 스무 가수가를 준비했지. 너 로우라이더가 절대 아니야. 그냥 네가 예뻐서 태운 거야. 저 터보 페달을 밟으면 돼. 그리고 너 죽어. 가라. 회전. 하지만 죽어요. 차 박살. My god, 나무를 부셨어. 루버트 어떻게 됐니? 루버트를 괴롭히지 마. 아무도 안 다친 듯. 차는? Oh my god, 차는 계속 가고 있어. 차는 너무 멀쩡해. 이 죽을 듯. 아주 멋졌어. 아주 멋진 날이었어, 루버트. 네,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터디스마트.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언젠간. 네, 아주 재밌는 맵이었어. 네, 보지 않은 맵이 많았을 겁니다. 게스트편이니까요. 아, 그리고 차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 기분 좋고요. 기분 좋아서 너무 맵을 많이 한 듯 생각합니다. 좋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진짜 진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프레디 요일밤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